오늘은 그 근대 사회가 되면서 나타난 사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보라는 건 뭐냐 하면은 개인이 무단으로 만들어 파는 족보를 사보라 그래요. 지금까지는 족보라 그러면 종중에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만드는 것도 딱 숫자를 정확히 맞춰서 그 집안 후손이 아니면 족보를 살 수 없도록 이렇게 해왔는데, 출판이 아주 자유로워지면서부터 너나 없이 족보를 만들 수 있게 되는, 돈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이런 사회가 된 거죠. 사회가 이제 근대화되면서 사보가 등장을 하게 됐죠. 개인 중심의 근대 사회가 되니까 말하자면 개인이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대종중이 영향력이 소멸돼요. 그리고 총독부의 허가만 받으면 누구나 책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족보만 만드는 출판업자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목소리를 내지 못하던 서파, 서자 후손, 그리고 종중에 끼어들지 못한 투탁인, 이 사람들이 영합해 가지고 사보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럼 종중보와 사보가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발행은 종중보는 종중이 발행해요. 사보는 개인이 발행해요. 그리고 종중보는 이 주기가 정해져 있어요. 아무 때나 만드는 게 아니고 조선시대에는 60년 간격, 한 주갑 60년 간격으로, 일제강점기에는 반주갑 30년 간격으로 계속 족보를 업데이트를 하는데, 사보는 그게 아니고 한 번 만들면 끝이에요. 프로젝트 비즈니스야. 그리고 종중보는 공식적으로 절차를 거쳐서 검증을 하는데, 사보는 책만 사면 끝이에요. 그 인증을 종중보는 맞다고 인정을 하는데 사보는 인정을 하질 않죠. 그 판매도 종중보는 종인한테만 팔아요. 남한테는 안 팔아. 근데 사보 이거는 뭐 무한대로 파는 거죠. 가장 큰 차이가 검증을 공식 절차를 거쳐서 하느냐, 아무 검증 없이 그냥 책만 만들어 파느냐, 이 차이. 지금도 보면은 우리 그 카페에도 사람들이 글을 올리는 거 보면은 그 뭐 자료라고 올려놓는 거 보면은 이게 검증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자료라는 건 검증이 돼야 되는데 검증되지 않은 자료를 올려놓고 뭐 맞다 틀리다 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이 사보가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종중보는 아무한테나 파는 게 아니고 그 집안 사람이라고 확정된 사람, 그 사람한테만 파는데, 사보는 막 무제한으로 파는 거죠. 근데 사보가 나오기 전에 매보가 있었죠. 조선 후기가 되면은 공명첩을 사서 양반이 된 사람이 뿌리가 없으니까 몰락 양반의 족보를 사서 자기 이름을 그 사람으로 바꿔서 행세를 했죠. 그걸 소위 신향이라 그랬는데, 그걸 신향이 산 족보를 매보라 그래요. 그 매보하고 사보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매보를 일단 살 때 족보를 새로 <laughs> 만드는 게 아니고 이미 만들어진 족보를 그 양반이 먹고 살기 힘들어 굶어 죽게 되니까 그 족보를 파는 거예요. 그걸 사는 거예요. 근데 사보는 책을 아직 만들기 전에 돈을 내고 거기다가 내 이름을 적어 넣어서 사는 거예요. 방법은 이미 만들어진 족보에는 그 글자를 고치지를 못하니까 내 이름을 바꿔. 원래 내가 김갑돌인데, 에? 최씨 집안의 족보를 사가지고 최을동으로 바꾸는 거야, 자기 이름을. 근데 사보는 새로 만드는 족보니까 내 이름 그냥 그대로 적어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매보에 대해서는 국가에서 범죄로 단속을 했어요. 종중에서도 단속을 했어요. 그런데 사보는 이게 단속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민사소송을 걸어가지고 족보를 못 만들게 해달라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수요가 매보는 신향, 말하자면 공명첩을 사서 양반이 된 신향으로 한정이 됐는데, 이 사보는 누구나 돈만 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매보는 말하자면 굶어 죽게 된 양반 하나를 먹여 살릴 만큼 돈을 내야 돼요. 상당히 비싼데 사보 이건 그렇진 않아요. 그냥 그렇게 비싸지 않은 돈으로 비교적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가장 큰 차이는 매보는 국가에서 범죄로 단속을 했기 때문에 그리 많이 생기질 않았어요. 그런데 사보는 뭐 너나 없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였기 때문에 굉장히 범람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고 보면 이제 가짜 족보가 위보가 있고 매보가 있고 사보가 있는데, 이게 각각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위보는 없는 계보를 창작해낸 족보예요. 그러니까 족보가 없는 사람이 종중에 끼어들도 못하고 하니까 자기 가정만 딱 놓고 그 위로 가계를 전부 거짓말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계보 전체가 창작물이에요. 하대 자기 가정 요거는 사실하고 만든 거죠. 위에는 다 거짓말이고. 매보는 정상적인 족보를 사서 자기가 거기 편입하는 거니까 족보는 진짜야. 이 가짜 아니에요. 족보는 진짜인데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짜예요. 사보는 있는 계보에 붙여서 다시 만든 거예요. 저 윗대는 그대로 맡겨두고 상계 윗대는 다 정상인데 그 밑에 위조된 하대를 다 만들어 붙여서 하기 때문에 하대가 문제가 되는 거죠. 대체적으로 말하자면 조선 후기 이후 사람들의 가계가 다 엉터리가 되는 거죠. 사보는 종중이 허가 없이 무단으로 발행한 족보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비인가 족보죠. 일종의 가짜 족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근데 이게 단발성 프로젝트에 한 번 하면 그만이에요. 계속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게 감기를 보면은 사실은 판별이 가능해요. 그럼 보겠습니다. 이 발행인이 최규환인데, 최규환 이건 별로 안 중요해요. 사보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발행한 장소가 전주시 풍남동 3가 36번지야. 여기 어디냐면 전주최씨 종대예요. 종대에서 만들었으니까 이게 종중보가 확실하죠. 여기도 보면은 전주최씨 중랑장 공파 세보소. 그런데 이 세보소가 다른 곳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보면 여기 완산구 풍남동 3가 36번지. 이 무진보도 보면은 이게 최동헌, 이 사람 이름은 별로 안 중요해요. 경북 선산군 해평면 해평동, 거기가 어디냐? 해평파의 종대예요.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앞에 나온 족보와 뒤에 나온 족보가 약 30년 간격을 가지고 있어요. 1964년에 만들었고 1966년에 만들어서 32년 됐잖아요. 이렇게 종중보는 주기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걸 보면 알 수 있는데, 사보는 한번 만들면 끝이기 때문에 앞뒤 연결이 안 되는 거죠. 사회적으로 이제 사보가 어떻게 범람해 가는가를 보여주는 게 있는데, 동아일보 1926년 11월 16일자에 있어요. 족보 문집이 최고수이다. 소설 전기 취미가 그 다음이다. 정치와 과학 방면은 효두의 잔성이다. 그러니까 효두란 거는 새벽이란 뜻이고, 잔성은 이제 쓰러져가는 별, 지는 별이다 이런 얘기죠. 출판 도서로 본 조선의 현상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이걸 내가 정리를 해봤어요. 보면은 동아일보는 족보가 제일 많다 그랬는데, 사실은 족보보다 취미 지식이 더 많아요. 348개고 243개니까. 이렇게 족보 243, 문집 104를 합쳐도 취미 지식보다는 뭐 많지 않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동아일보는 상당히 그 족보를 없애야 될 말하자면 폐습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영남은 족보의 주력, 출판이면은 대개 족보다. 출판물이 많기는 경기도가 제일이며 그 다음이 경북, 경남, 평남의 순인데, 경기도는 각종 출판물이 평균 하나 족보가 중요한 위치를 점령하였으며, 경상남북도가 그 다음인 것은 양반만 사는 지방이라서 순전히 족보와 조상들의 문집 등이라 하더라.
사보는 종중에서 인정하지 않는 족보인데 완전한 가짜 족보는 다르죠. 왜냐하면 상계 윗대는 다 맞으니까. 생존자 중심으로 왜곡이 돼 있어요. 뭐 서파는 서파라는 기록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자기 조상이 서자면 서자라고 적혀 있는 것을 지워버리는 거죠. 이게 여러분 매보에서 발전된 새로운 버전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1924년 8월 14일 동아일보에 보면은 족보 속에 남평문씨 개자식 90원이나 주고 산 족보로 큰 욕을 먹었다고 소송을 제기했다. 이게 종중에서 만들었으면은 어떻게 남평문씨 종중에서 만들면서 남평문씨를 개자식이다 이렇게 적었겠어요. 31년 11월 26일 때는 총독부의 족보 분쟁, 원정생원으로 두통, 주출망량의 희비극. 이 주출이란 건 낮에 나왔다는 얘기고, 망량은 도깨비예요. 낮에 나온 도깨비, 낮도깨비들의 희비극이라는 얘기죠. 33년 6월 14일에는 족보 발행 금지, 족보를 못 내게 해주시오. 넌센스 소동이다. 이게 동아일보는 족보를 내고 못 내고 싸우는 것 자체가 넌센스다. 아예 족보를 없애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39년 4월 27일에는 구시족보 발행 금지소 오기로 환부역조한다고. 족보가 프로젝트 비즈니스로 바뀌었는 거죠. 그러니까 종중이, 옛날에는 종중이 사보 만드는 걸 단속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그게 불가능해. 그 힘이 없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적파 서파 간의 쟁송이 계속 벌어지고, 그걸 놓고 동아일보는 이게 일본에는 없고 조선에만 있는 소모적인 쟁송이다 이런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폐습 누관부터 개혁하자. 족보열과 양반심. 그래서 산책을 하다 보면은 모관모씨 대동보소 혹은 모관모씨 파보소라고 크게 적은 간판이 많이 있다. 신문화가 들어온 지 수십 년이나 된 지금 문화 중심지인 서울이 한심하다. 족보는 양반 구분에서 시작이 됐다. 족보가 있으면 양반이고 없으면 쌍놈이었다. 조상이 바뀌더라도 뇌물과 돈을 써서 명문거족에 편입되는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여긴다. 그런 양반은 일종의 비생산적 동물무리가 되어가지고 결국은 나라를 망하게 하지 않았느냐.
나라가 망해버린 지금 양반을 꿈꾸며 대동보 파보를 만들어서야 되겠는가. 동아일보는 족보 폐지 캠페인을 많이 벌려요. 다양한 각도로 족보 폐지 캠페인을 벌리는데 일본에는 없고 조선에만 있는 폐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다양한 사회계층을 동원해서 족보 폐지 운동을 벌리는데 도저히 <laughs> 수긍하기 어려운 억지 주장도 있어요. 한 제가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동아일보 1928년 1월 1일자 부인만평이라는 칼럼인데, 계명구락부란 사교단체가 에서 족보를 폐기하는 문제로 토의를 한다고 한다. 이 구락부라는 것은 한문은 이거 일본식으로 읽으면 쿠라부가 되죠. 쿠라부 클럽, 클럽을 이제 일본 사람이 한문으로 번역하면서 구락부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족보는 씨족의 계통문서다. 조선의 족보는 남자 계통법을 기초로 하였다. 그러므로 이것은 극단적으로 말하면 남자에 대한 여자의 노예사다. <laughs> 근데 족보하고 여자 노예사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좀 너무 나갔죠. 족보의 존재는 여자의 치욕이라 할 수도 있다. 족보가 있는 게 왜 여자에게 치욕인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죠. 족보의 폐지는 여성의 노예문서 폐지로 볼 수도 있다. 족보를 없앤다고 여성이 그 지위가 향상될까요? 도저히 뭐 이해할 수 없는 얘기죠. 이러한 의미에서 족보 폐지에 우리 여성은 두 손을 들어서 크게 환영하지 않을 수 없다. 뭐 족보 폐지를 여성이 환영할 수는 있겠지만 족보 폐지가 여성의 노예 문서 폐지라고 하는 것은 좀 억지죠. 사보는 검증 없이 만든 유사족보예요. 프로젝트성으로 연속성이 없죠. 정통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만든 가짜족보, 소위 위보죠. 그런데 이게 정통성 있는 종중보하고는 구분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 근대사회와 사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일제강점기에 조선 사람이 겪었던 가장 큰 치욕이라고 할 수 있는 창씨 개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